안녕하세요. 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아, 코로나 사태에서도 열심히 여러분의 신앙을 지키고 계시죠? 아, 벌써 여러분과 제가 아, 요한복음 육 강 할 차례입니다. 오늘, 오늘은요, 다 아시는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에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암송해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 우리가 믿는 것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는 거예요. 지난 일 강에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말씀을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들어가는 척하는 게 아니라 정말 상대의 그 리얼리티, 리얼리티, 그 상대의 아픔과 고난과 아, 슬픔과 상처 속으로 들어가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기억나시나요? 제가 처음 데이트할 때 제가 파스타 먹지 않았지만 마치 그녀가 파스타를 먹을 때 마치 내가 그녀가 된 것처럼 행복해하는 겁니다. 그녀의 모습 가운데 나의 행복을 찾는 것이죠. 아, 이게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은 인간 그 나라는, 이렇게 동그란 나라는 울타리를 벗어나야 돼요. 인간은요, 자기 자신, 이 셀프, 에고, 나라는 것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십, 이십 세기 철학자들은요, 인간을 던져진 존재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던져져서 막 이 수많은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첫째, 나라는 울타리가 딱 견고하게 서 있어야 돼요. 나와 너는 달라. 그래서 나를 위해 울타리를 쌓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돈을 벌고 보호하고, 그래야 삶이 이 경쟁 사회에서 유지되니까요. 그런데요, 결국 그러다가 나의 이 울타리를 나의 감옥으로 삼고 인간이 죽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벗어날까요? 여러분, 이거는, 이것은 사랑의 능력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잖아요. 그럼 그 안에서 발견되고 싶잖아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나의 울타리를 내려놔요. 벗어 던져요. 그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기만 하면 행복할까요? 행복할까요? 우리 대부분의 아, 많은 사랑의 노래들이 있잖아요. 그 사랑의 노래들의 팔십 퍼센트, 다시 말하면 우리가 사랑할 때 느끼는 진짜 감정은 감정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뭘까요? 아픔, 상처, 고통, 슬픔, 뭐 이별, 이런 노래들이에요. 왜 우리가 사랑하면 아플까요? 제가 한때, 한때입니다. 백지영의 이 총 맞은 것처럼이라는 노래를 좋아했는데요. 총 맞은 것처럼 내 가슴이 너무 아파. 여러분, 왜 사랑하면 가슴이 너무너무 아플까요? 여러분 기억하셨죠? 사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울타리를 어떻게 된다고요? 내려 놓는다고요. 꽉 싸맸던 나와 너는 달라. 남에 의해서 공격받기 쉬웠던 나 자신을 보호하던 이 울타리를요, 내려놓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이 상황을 잘 설명하는 굉장히 심리학적으로 철학적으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아, 영상으로 보실 텐데요. 아, 좀 영어예요. 한국말에는 잘 표현이 어려워요. 영어로 vulnerable이란 단어예요. vulnerable. 뜻이 뭐냐면요. 이 우리 울타리 공격, 우리 옛날에 성을 보면 적에게 공격받기, 공격받기 딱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울타리를 딱 쌌잖아요. 견고한 성을. 근데 한 곳이 무너져요. 그럼 취약해지죠. 바로 이 상태예요. 취약한, 공격받기 쉬운. 왜? 울타리가 없어요. 그렇게 서로의 울타리를 딱 쳐놓고 서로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물론 다른 사람에게는 방어막이 있지만 적어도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는 울타리가 없어졌어요. 여러분, 맨 처음에는 우리가 사람을 보고 사랑하잖아요. 좋아하잖아요. 한 겉에 한 일 퍼센트만 보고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막 썸을 타죠. 조금씩 울타리를 서로 허물어요, 경계를. 그러다가 서로의 확인을, 사랑을 확인한 순간 경계를 탁 풀어버리죠. 야, 사랑 너무 좋죠. 그런데 그 사람에 들어가 보면 그 사람의 매력만 있습니까? 아니요. 상처 있고요. 그 부모의 부모의 부모로부터 이어받은 그 죄의 질고가 있고요. 그 왜곡된 심성들이 있고요. 왜곡된 아픔과 상처가 똘똘 뭉쳐, 뭉쳐 있어요. 죄의, 죄의 견고한 진이죠. 서로를 막 서로를 상처 주고요. 답답하고요. 하, 헤어나지 못하는 상처 아픔이 있어요. 그래서 아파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상처받는 사람들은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울타리를 내려놓은 사람. 운전하다, 제가 오늘 운전하다가 어떤 사람이 저한테 막 크락션 누르고 막 욕을 했어요. 기분 나쁘죠? <laughs> 하지만 상처는 받지 않아요. 울타리가 있으니까. 근데 똑같은 말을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들어보세요. 정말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사랑과 가짜 사랑이 여기서 딱 결정돼요. 가짜 사랑은요, 여러분, 아프잖아요. 그럼 뭐, 내가 못 견디죠? 그럼 우리도 서로가 살며시 다시 울타리를 서로를 향해서 다시 견고히 쌓기 시작해요. 어느 정도 울타리를 쌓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랑은 떠나는 거야 라고 떠나죠. 그런데 진짜 사랑은요, 여러분, 상대로 인해 아프잖아요. 그 허물 보잖아요. 상대의 고통을 보잖아요. 그 아픔을 보잖아요. 그럼 더 아픈 거예요. 더 마음에 애려서요. 진짜 나의 절대절명의 문제가 되어서 지금 당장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 인간이요, 인간이 이 자, 이 셀프라는 에고라는 것을 혼자 벗어날 수 없거든요. 그럴 능력이 없어요. 근데 그 취약함의 능력이 오히려 나라는 자신, 에고를 벗어나서 그 인간의 한계, 인간의 상식, 인간의 법 질서를 뛰어넘어서 진짜 나를 내어주는 놀라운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을 뭐라 그러냐면 vulnerability, vulnerability, vulnerable하고 ability하고의 합성어죠. 여러분, 사랑은요, 상대로 인해서 취약해지는 게 능력이에요. 그게 진짜 능력이에요. 그게 진짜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취약해지셔서 우리같이 인간 되시고 십자가에서 그렇게 아파하시고 죽어가시면서 자신의 몸과 자신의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는 진짜 그 능력이 vulnerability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복음은 이렇게 그 사랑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여러분, 여기에 이제 영어로 설명이 좀 되어 있는데요. God loved the world. 근데 그냥 love the world이 아닙니다. God so loved the world. God, God so loved that. So that. 여러분, 중학교 때 영어로 so that 용법 배우신 적 있으시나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밖에 없다. 혹은 이걸 too to 용법이라고도 하는데요.
너무 사랑하면 뭐뭐 할 수밖에 없어요. 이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은요, 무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연약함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전자가 너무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도저히 사랑하는 측면에서는 도저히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독자를, 독사, 독생자를 그 우리의 아픔과 고통과 허물에 취약해져서 하나님이라는 그 하나님이 그 신성이라는 그 거룩한 영, 거룩한 신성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던지고 우리 가운데 오실 수밖에 없었다. 독생자를 주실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왜? 취약해져서 어빌리티, 정말 하나님 자신을 우리 가운데 소통해 내셨다. 이게 능력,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독생자는 여러분, 뭐 하나님이 아들이 여럿이 있는데 첫째를, 주, 첫째를 주셨다. 혹은 하나님이 외아들이 있는데 그 외아들 우리에게 주셨다. 물론 맞죠. 그런데 그, 그 외아들의 관계가 인간의 독자의 관, 인간의 그 부자의 관계가 아니라고요. 그냥 설명을 위해 쉽게 한 것이지. 이 독생자는요, 무슨 의미냐면 그 원래 그대, 원어 그대로의 뜻을 말하면요, 그 하나님으로 파생된, 그 사랑으로 인해 기인된 이 땅의 유일한 단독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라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vulnerability라는 사랑으로 인해 파생될 수밖에 없는 완전한 이 땅의 독, 이 땅의 유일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독생자는 가장 거룩한 하나님이지만 동시에 이 땅에 가장 십자가에서 흉악한 죄인으로 죽으셨어요. 독생자는 그 본체, 본래는 하나님의 거룩한 신성이지만 가장 연약한 인성이 되셨자고요. 가장 능력 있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하늘의 황제가 이 땅에 가장 가난한, 가난한 구유에 태어나셨다고요. 가장 부한 자가 가장 가난한 구유에서 냄새나게 태어났다니까요. 가장 능력 있는 자가 가장 연약한 아기가 되었다니까요. 죽음을 모르는 영원자가 십자가에서 죽었다니까요. 이게 진짜 능력이라니까요. 이게 독생자예요. 그렇게 사실 수 있는 분은 독생자, 이 세상에서 그 누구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 오직 단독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파생되었으니까. 그것이 vulnerability, 하나님의 신성을 울타리를, 신성의 울타리를 벗어던지고 진짜 인간이 되셔서, 인간이 되셔서 인간의 허물과 아픔과 고통을 진짜 감당해 주신 거예요. 진짜 승리해 놓으신 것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 얻죠. 근데 우리가 뭘 믿나요? 우리가 그냥 교리적으로 어, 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 믿어. 여러분, 그거는 그냥 교리적인 믿음이에요. 머리로 믿는 거죠. 여러분, 그 믿음, 믿음으로는 구원받지 못해요. 그럼 미, 어떤 믿음으로 영생을 얻냐? 이거예요. 그 born from the above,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보면서 God so loved that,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치열하고 끔찍한 사랑이야. 그 사랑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믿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믿음이 뭘까요? 여러분, 우리 믿음에 대해서 어, 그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설명하기 위해서 등장하는 인물이 있어요. 아시겠지만 아브라함이에요. 자, 아브라함이 이제 거의 백 세가 됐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미, 믿음으로 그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서 많은 수고 헌신을 하거든요. 그런데 거의 백 세나 되었는데 이제 죽을 죽을 때 다 됐는데 <laughs> 아기가 없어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쪼들리고 전쟁에 휘말려 갖고 언제 적들이 쳐들어올지 몰라요. 아, 그런데 마음이 이제 믿음이 다 떨어진 거죠. 야, 내가 괜히 하나님 따랐다. 이 믿음 헛거다. 근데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요구하시죠. 아브라함아, 이리 나와봐. 그리고 이, 그를 이끌어 밖으로 나와서 무별을 셀 수 있나고, 있냐라고 질문하세요. 여러분, 이 질문의 대답이 뭘까요? 아브라함이 열심히 무별을 이렇게 세고 있잖아요. 근데 셀 수 있을까요? 아니, 열심히 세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별은 우리가 사실 세는 순간에도 그보다 훨씬 많이 생기거든요. 무별의 세기는 감히 인간의 그 울타리, 인간의 그 육체, 인간의 이성, 인간의 그 셈, 숫자라는 한계를 초월한 세상이에요. 심지어 내가 세고 있는, 세고 있지만 셀 수가 없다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아브라함아, 너는 감히 내가 만든 그 무별을 네 눈으로 보고도 다 세지 못하는 주제에 그 네 쪼그만 울타리, 그 인간의 이성이란 내 육체를 근거해서 나의 무한한 사랑을, 나의 무한한 능력을 네가 감히 제한한다고? 아브라함이 울타리를 내려놓는 거죠. 하나님, 내 이성으로, 내 몸을 기준으로 해서 판단한 것 죄송합니다. 네가 센 것 같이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는 그 말을, 그 인간의 울타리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무한한 세계를 인정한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저 위에서, 저 십자가의 놋뱀에서 예수님이 달린 것 같, 놋뱀이, 놋뱀같이 예수님이 born from the above, 그 인간의 영역 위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를 향한 나의 사랑을 보라. 여러분, 그때 이 vulnerability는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측면에서는 저 사람이 왜 사랑해요? 아파서. 하나님이 왜 우리를 사랑해서요? 죄인이라. 허물이 많기 때문에. 빛은 어둠을 비친다고 했죠? 빛이 강할수록 어둠을 향하여서 돌진해 나갑니다. 진짜 사랑은요, 저 사람이 취약하기에, 허물 많기에, 나 아니면, 그 사랑 아니면 도저히 사랑받을 수 없기 때문에 더 애태하며 달려가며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사랑받는 입장에서는요, 마치 빛이 어둠을 비추는 것 같이 그 사랑이 불편해요. 왜요? 나의 어둠이, 허물이 드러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놋뱀을 보면 자신의 이 죄가 드러나는 것 같이 저 십자가에 들린 예수는, 그 독생자는 우리의 허물과 죄를, 취약함을 드러내거든요. 그럴 때 이 사단은 우리를 정죄하죠. 정죄해요. 야, 겉봐. 너 같은 사람이 누구 사랑할 수 있겠어? 너는 어차피 안 돼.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나를 더 소중히 한 사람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불편하니까 외면해요. 하나님 더 큰 사랑 갖고 오세요. 그 사랑으로 나 같은 죄악된 사람은 사랑을 어떻게 고칠 수 없어요. 용서받을 수 없어요, 저는. 여러분, 그거는 솔직한 우리의 고백이 아니죠. 여러분, 뭐가 믿음이냐면요, 진짜 뭐가 믿음이냐면요, 그 십자가를, 독생자를 바라볼 때 한없이 부끄러워요. 한없이. 그래서 한편 또 한없이 감사해요. 한없이 괴롭고 힘들지만 그래서 또 한없이 기쁘고 감사해요. 감격스러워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믿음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바랄 수 없는데 바라는 믿음이다. 나로 보면 바랄 수 없지만, 그러나 내가 바라는 것은 나의 그 인간의 나의 허물과 나의 울타리에 있는 것과 나의 육신을 바라보면 바랄 수 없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진짜 능력의 하나님의 사랑을 바랄 수밖에 없는 것. 그래서 나의 죄가 폭로되는 그 순간에도 그저 무릎 꿇고 한없이 괴롭지만 한없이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것. 이게 진짜 믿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을 영접하려 할 때요, 두 가지 힘이 충돌이 돼요. 죄의 법과 성령의 범위죠. 죄는 야, 너 같은 죄를 누가 사랑해? 너 같은 죄인을 누가 사랑해? 바로 그때 우리를 정죄할 때, 그때 저 위에서, 그래서 독생하신 하나님이 저 위에서 정죄당했어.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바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풍성하게 돼요. 그래서 죄의 법과 성, 죄의 이 죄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충돌하지만 결국 그 사랑을 인정하는 자들은요, 죄의 역사 속에 은혜의 풍성함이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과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바로 그때 여러분, 영이잖아요. 영생은요, 영생은 그냥 영원히 사는 것이 영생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옥에서 사는 것도 영생이에요. 아, 왜냐하면 지옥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살아요. 영생은 뭐냐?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이에요. 영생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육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거든요. 영으로 받아들여요. 영생이에요. 거듭난다는 것은 이거예요. 절대적인 관계의 중심이 바뀐다는 거예요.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삶, 그 사랑으로 인한 삶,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삶이 바로 영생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이 죄의 세력 때 세력에 있던 우리 육체가 죄의 법이 죽고 우리 영이, 죄에 결박된 우리의 영이 태어나는 거예요. 왜? 그 사랑을 교제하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육으로 하나님 사랑합니까? 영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저도 그런 경험 많은데요. 근데 육체로는 정말 죽을 것 같아요.
내 환경과 상황은 정말 나를 곤란으로 아픔으로 몰아넣어요. 근데 하, 주님께 예배하면 정말 내 눈에서 기쁨과 눈물이 흘러나와요. 영으로 하는 거니까. 영으로 우리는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근데 하나님, 우리가 육체가 죽었잖아요. 하나님이 야, 이성조 죽었으니까 다른 사람 알아봐야겠다 하실까요? 아니요. 여러분, 영생은 그 어떤 것도, 심지어 죽음조차 무한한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삼십칠 절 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인간이 어떤 울타리도, 인간의 어떤 죄와 어떤 프레임도, 어떤 허물도, 죽음조차 우리를 사랑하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습니다. 이게 영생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또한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영원하시는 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도 영생할 수밖에 없, 영생하는 거예요. 영원한 거예요. 사랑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영생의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사랑으로 존재하는 한 우리도, 그가 사랑하는 우리도 영원히 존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